이래서 인간들은 덜도 말고 딱 굶어 뒤지지 않을 정도로 살게 해줘야 딴 생각을 안 하는 겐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 얻게 될 삶의 지혜는 크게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어떤 상황에서도 손해보지 않는 방법. 둘째, 기득권층이 불공정한 사회를 만드는 진짜 이유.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흥미로운 이야기 하나 소개할게요. 고층 빌딩을 소유한 회사가 있고 그 빌딩으로 출근하는 직원들이 있습니다. 헌데 비용 절감을 위해 경영진들만 엘리베이터를 탈 수가 있고 나머지 직원들은 계단을 이용해야만 하는 기이한 룰을 만들어 빌딩 전체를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불공정성에 너무도 당연하게 절대 다수의 빌딩 이용자들은 항의를 했고 경영진과 직원들의 대결 구도가 첨예하게 이어졌습니다. 더 이상 반대 여론을 버티지 못한 경영진은 상대적으로 체력이 약한 40세 이상의 직원들만 이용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를 새로 설치하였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직원들 중에는 다리가 불편하거나 체력이 좋지 못한 40세 미만의 직원들이 다수 존재했고 이들을 내세운 40세 미만의 직원들과 40세 이상의 직원들이 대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회장과 전체 직원의 다툼이 아닌 또 다른 특권층과 비특권층의 싸움이 시작된 것이죠. 엘리베이터를 추가 설치하는데 약간의 비용은 들었겠지만 회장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효율적인 투자가 된 셈입니다. 기득권층이 다수의 국민을 통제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여론을 분산시키는 것입니다. 여론을 분산시키는 합리적인 방법은 국민이 감수해야 할 희생의 총량을 쪼개서 일부에게 전가하고 일부는 손해와 희생으로부터 구제해주는 것입니다. 이거라도 누릴 수 있어서 참 다행이야 라는 자기 위안적 사고방식과 상대적 박탈감이 대립하게 되면 기득권층은 상당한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기업의 회장이 특권층을 만들어 비호받으려 할 때 모두가 한 목소리로 이를 저지하려 했다면 집단의 지성이 붕괴되고 전체의 이익을 위해 일부가 희생되어야만 하는 불공정한 상황만큼은 발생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가짜뉴스, 거짓 홍보, 특정 집단의 이익 추구가 만연한 현대사회에서 여러분이 손해보는 쪽에 있지 않으려면 공감 능력의 개발과 집단 사고에 얽매이지 않는 자발적 사고력을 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미 언급한 것처럼 기득권층이 유용하게 쓰는 통제 방법은 불공정성을 이용해서 사회 구성원 간의 이해관계를 최대한 복잡하게 쪼개는 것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정치가, 경제인, 언론인 등 나 대신 사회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운영해줄 똑똑한 사람은 분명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순수하게 공공의 이익을 실현하기 위해 활동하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대단한 착각입니다. 그들의 전략을 끝없이 의심하고 내 이웃의 고통에 공감하며 혹시라도 여러분이 취하는 이득 같지도 않은 기득권층이 먹다 남긴 빵 부스러기가 누군가의 강요된 희생의 전리품은 아닌가 자문해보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대중을 두려워하지 않는 기득권층은 여러분을 권한 유지의 수단으로 활용할 뿐이기에 결국 강요된 희생은 가까운 미래에 여러분에게도 반드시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회의 모습 어떤가요? 팬데믹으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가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삶이 무너졌음에도 다행히 우리 사회는 아직 최소한의 기능 이상을 유지하고 있어요. 제한적이라 하더라도 사람들은 밥을 먹으러 식당을 가고 여행을 떠나며 더러는 고급 레저를 여전히 즐기고 있습니다. 이것을 비판하려는 마음은 추호도 없습니다. 사람은 본디 움직이는 물과 같아서 가두려고 해도 작은 틈만 있다면 새어나가고 모종삽으로 한 움큼만 땅을 파도 고이고 모이기 마련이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긍정적인 것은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들의 생계가 유지된다는 점이고, 부정적인 것은 그로 인해 질병 상황이 고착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정부는 근본 팬데믹 이후 일관되게 마스크 착용이 가장 효과적인 질병 전파 방지 대책이라고 선언해 왔습니다. 헌데 아이러니하게도 마스크를 벗을 수밖에 없어서 통계로도 가장 질병 전파율이 높은 장소인 식당이나 주점, 지금 이 시간에도 코로나 전파의 온상으로 가장 많이 지목되어 온 종교시설 등은 현재 제한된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방역과 마스크 착용에 가장 적극적인 대처가 가능한 업종인 실내체육시설이 오히려 집합금지 업종으로 분류되어 있고 심지어 1대1로 회원관리가 가능한 경우 단 한 건의 감염자 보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운영이 강제 중단된 상태입니다. 이 영상에서 피력하고자 하는 부분은 체육시설업의 안전도에 대한 통계나 과학적 데이터는 아니지만 혹시라도 근거를 가지고 설득해달라는 분들이 계실까봐 참고 링크 몇 가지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연장된 거리두기 2.5단계 상황으로 인해 집합금지 업종으로 분류되어 사실상 영업이 정지된 업종, 그 중에서도 실내 체육시설이 전체 자영업자 중 매우 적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기득권층의 정책 결정 알고리즘은 단순합니다. 세금을 많이 거둘 수 있을 것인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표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그들도 노력하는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주고 싶을 거예요. 그리고 때로는 정말 노력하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과학적 근거, 명확한 조사와 조정, 그리고 공정한 기준 없이 많은 표를 받을 수 없는 실내 체육시설이 집합금지 업종으로 분류된 게 정말 실효성 있는 결정일까요? 그리고 정말 남의 이야기로 끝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니 같이 죽자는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조금도 빈틈없는 정책을 내놓으라는 협박을 하고 싶은 것도 아닙니다. 애시당초 정부에게 뭔가 요구하고 싶은 마음에 이 영상을 찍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이 영상을 보실 일반 국민인 여러분이 이웃의 고통을 공감하는 문화를 만들어야 언제든지 집단 지성이 바르게 작동하고 여러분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불공정하게도 고난에 처하게 되었을 때 손을 잡아줄 이웃이 지금보다 10배, 100배 늘어나 있을 거라는 걸 강하게 설득하고 싶습니다. 손해를 보지 않는 것이죠. 공공성을 연구한 현대 정치철학의 선구자 한나 아렌트는 장애인이란 이유로 20만 명의 자국민을 학살한 아이히만의 재판을 참관하며 그가 매우 평범하다 못해 성실하고 순종적인 사람이라는데 놀랐다고 합니다. 아이히만은 그의 상관인 히틀러 정권에 순종하여 일말의 죄의식 없이 많은 사람을 학살했음에도 정신감정 결과 또한 지극히 정상이라는 판정을 받은 인물입니다. 한나 아렌트의 저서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에서 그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스스로 생각하지 않으면 누구나 악인이 될 수 있다. 순종적인 사람이 악한 행동도 순종적으로 따른다. 결국 기득권층이 떨궈진 빵 부스러기를 먹으며 순종적으로 그들을 비하는 개, 돼지가 되지 않고 원래는 겪지 않았어도 될 손해를 방어하는 유일한 방법은 내 이웃의 고통에 대한 공감 능력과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는 자발적 사고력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 아래 댓글을 통해 실내체육시설 공정운영을 촉구하기 위한 청와대 국민청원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여러분의 힘을 보태주신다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